지금 상황에서 만약에 고용이 계속 안 좋아질 거면 사람들이 일자리 잃기 시작했어. 돈을 안 쓸 것 같은데 그렇게 보면 물가가 오를 거라고 믿는 사람은 없게 되잖아요.
음. 아.
인플레가 있어도 일시적일 거라고 보는 거죠.
아하.
그래서 지금 높은 건 맞지만 이게 더 올라가는 모습이보다도 지금이 정점이고 조만간 내려오겠네 이런 기대를 품기 때문에 사실 금리 인하에 대해서 장애물인 건 맞지만 그렇다고 추세를 바꿀 것 같지는 않습니다.
음. 음.
이제 금리만 내려오는 게 아니라 시간이 지날수록 그동안 우리가 잊고 있었던 것들이 나오는데 첫 번째는 OBBB 법안이라고 해서 이 감세에 대한 영향이 본격화되는 게 하반기고 두 번째는 규제 완화가 조만간 있을 거니까 여기에 대한 카드도 시장에 좋아질 것 같고 이 OBBBA 법안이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결국 이게 경제에 대한 불확실성 없앤 거예요.
아하. 음.
특별하게 신재생 쪽을 제외하고는 오히려 일반 제조업 쪽은 오히려 더 조건들이 좋아졌어요. 그러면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 고용이 무너지고 있는 이 부분들도 굉장히 큰 추세를 형성하기보다는 오히려 4분기 이후부터는 대반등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.
오.
단기적으로는 변동성 7, 8월은 어떤 노이즈가 좀 있을 거라고 저희들도 판단하고 있고 그 뒤에는 나름대로 저는 방향성을 좀 보다는 가능성이 높다.
음.